안녕하세요. 가수 김경호입니다. 가수인 저에게는 모든 무대가 도전이자 모험인데요. 언젠가 예전에 경연 프로그램에서 한 번도 시도해보지도 않았던 어, 모험 같은 편곡을 한번 해본 적이 있었어요. 너무 무모한 도전이 아닌가 싶기도 했었지만 뭔가 식상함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새롭다는 시도를 했을 때 화려한 연주가 빠지고 저의 목소리의 울림만으로 사람들의 공감을 얻어내고 좋은 결과를 얻어냈을 때 어, 굉장히 기뻤거든요. 이렇게 오래도록 함께 해도 여러분 앞에서 저의 모습이 결코 식상하지 않는 어떤 가수, 뮤지션, 어, 어떤 스타일의 음악으로든 저만의 스타일로 표현해내는 그런 가수로 기억되고 싶은 게 저의 꿈이거든요. 화려한 기교보다는 어떤 그 진정성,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저만의 목소리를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은 게 저의 목적이기도 했습니다. 방송도 그런 것 같아요. 화려하고 거칠게만 요란한 건 공허할 뿐이잖아요. 어, 진정성 담긴 이야기가 있는 곳, 그게 깊은 울림을 주는 것 같습니다. 어, 우리 가톨릭 평화방송도 결코 식상하지 않은 방송, 어, 가톨릭 평화방송만의 스타일로 많은 공감과 평화를 전하며 오래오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기를 바랍니다. 화이팅!